네, 오늘은 해석학 2의 섹션 6.2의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Riemann integrable function 공부했는데요. 이제 오늘은 리만 integral의 여러 가지 기본적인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공부했던 그 기호를 다시 복습해 보겠습니다. 지금 함수 f는 이렇게 닫힌 구간 AB에서 정의되어 있는 bounded function만 공부를 하고 있고요. 이 AB의 임의의 partition에 대해서 각 구간에서의 supremum 그리고 각 구간에서의 infimum을 가지고 upper sum과 lower sum을 정의하였습니다. 그래서 upper sum의 infimum을 취한 것을 우리가 upper integral이라고 했고요. 이 lower sum의 supremum을 취한 값을 우리가 lower integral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 값과 이 값, 이 두 값이 같은 경우가 우리가 integrable function이다. 그렇게 정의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사실 오늘 이제 6.2에서 첫 번째 보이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고등학교 때 그리고 미적분학 때부터 다 알고 있었던 이렇게 적분이 쪼개진다. 그리고 이렇게 상수가 앞으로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는 이제 조금 이따 설명하고 증명할 겁니다. 그러면 먼저 설명드릴 내용은 lemma 6.2.0인데요. 이 책도 그렇고 다른 책도 그렇고 보통 아까 설명했던 theorem 6.2.1에 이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 내용이 반복되기 때문에 그 반복되는 내용을 lemma 6.2.0으로 먼저 독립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함수 bounded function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f와 g라고 하고요. 정의되는 영역은 똑같습니다. 이때 임의의 partition P에 대해서 다음 4개의 성질이 성립하는데요. 이 partition P는 앞에 두 개만 나오고 이걸 바탕으로 CD를 증명할 수 있습니다. A번 보겠습니다. F 더하기 G라는 이 함수의 이 지금 partition 다 똑같아요. 그래서 F 더하기 G의 upper sum은 F의 upper sum과 G의 upper sum으로 쪼갰을 때 이거 두 개 더한 값이 이 원래 값보다는 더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upper sum 같은 경우는 함수를 쪼개면 더 일반적으로 커진다는 얘기고요. Lower sum은 함수를 이렇게 쪼개면 반대로 값이 더 작거나 같아집니다. 그리고 C번, D번은 upper integral 같은 경우도 저 A번과 비슷하겠죠? 이렇게 두 개를 쪼개면 일반적으로 값이 더 커지고요. Lower integral 같은 경우는 쪼개면 일반적으로 더 작거나 같아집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A번과 C번을 증명을 할 거고요. B번, D번은 거의 비슷하니까 복습할 때 부등호를 바꿔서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A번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함수 두 개가 이렇게 더해져 있는데 이 함수를 쪼개서 upper sum을 하면 더 커진다는 뜻이죠. 일단 임의의 partition P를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x0부터 xn이고요. 늘 그랬듯이 요 값은 A, 요 값은 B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오른쪽 upper sum에서 나타나는 MIF와 MIG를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호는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썼던 기호이기 때문에 이 줄은 특별하게 정의하지 않아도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xi 빼기 1에서 xi까지 이 오른쪽 인덱스를 맞춥니다. 요 구간에서 ft의 supremum 값을 MIF라고 쓰고요. 같은 구간에서 GT의 supremum을 MIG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당연히 MIF 더하기 G, 이 왼쪽 upper sum을 정의하기 위해서 이 값이 필요한데요. 이것도 사실은 이 같은 구간에서 FT 더하기 GT 이 함수 값의 supremum으로 당연히 정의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때 요 FT 더하기 GT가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FT라는 것과 MIF를 이 구간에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MIF라는 것은 요 구간에서 FT 중에 supremum이니까 이 값보다는 이 MIF가 당연히 크거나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 GT라는 값에서 supremum이 MIG니까 당연히 이 값이 이 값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개 더해주면 FT 더하기 GT는 MIF 더하기 MIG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supremum T를 그렇게 계산을 해주면 이 오른쪽은 상수니까 여기에 supremum을 계산해 주더라도 오른쪽은 MIF 더하기 MIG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부등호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은 MIF 더하기 MIG를 넘어갈 수 없다. 즉 MIF 더하기 G는 MIF 더하기 MIG보다 작거나 같다. 이 부등식과 똑같죠. 즉 F 더하기 G를 쪼개보면 supremum도 더 크거나 같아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F 더하기 G의 upper sum을 계산해 보면 MIF 더하기 G가 그 직사각형의 높이가 되고요. 델타 XI 계속 우리가 공부했던 그 기호입니다. 그러면 요 값보다는 요 값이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렇게 부등호로 쓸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유한합이니까 시그마를 이렇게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해주면 앞에는 함수 f의 upper sum이고요. 뒤에는 함수 g의 upper sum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B번은 lower sum인데 아마 이 부분이 거꾸로 되기 때문에 이 부등호가 바뀐다는 것을 쉽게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증명했던 A번식을 이용을 해서 C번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 더하기 G의 upper integral이 F와 G를 이렇게 쪼개고 나면 더 크거나 같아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조금 증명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증명의 흐름은 theorem 6.1.7의 증명법과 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걸 한번 보고 이 내용을 다시 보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주어져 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증명에서도 우리가 했지만 theorem 1.4.4를 다시 한번 활용하도록 할 겁니다. 이유는 f의 upper integral이나 g의 upper integral 모두 다 upper sum의 infimum으로 계산이 되잖아요. 그래서 theorem 1.4.4의 infimum 버전을 한번 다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수직선이 있는데요. upper sum을 우리가 열심히 이렇게 계산하다가 보면 이것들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이게 사실은 A부터 B까지 이 F의 upper integral이에요. 이거는 upper sum의 infimum이니까요. 그런데 theorem 1.4.4는 뭐냐면 요게 지금 infimum이기 때문에 infimum 값에서 임의의 양수를 이렇게 더해 보면 이 가운데 어떤 원소가 존재한다. 이게 이제 theorem 1.4.4에서 infimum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 있는 원소의 형태가 뭐냐면 upper sum들의 infimum이니까 여기에 적당한 upper sum이 이렇게 존재한다는 거죠. 그 upper sum을 우리가 PF에 대해서 upper sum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증명할 때는 여기를 아마 P epsilon prime 막 그렇게 썼는데요. 오늘은 그냥 다른 기호 P1, P2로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P1이 존재한다. 이렇게 이제 쓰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양수는 우리가 이제 필요에 따라서 어떤 양수를 해도 상관없는데 여기에서는 일단 A부터 B까지 F의 upper integral 플러스 이제 그때처럼 두 개니까 아마 2분의 엡실론이 활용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partition P1이 있어서 이 P1에 대한 upper sum이 이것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이것보다 작다가 중요했잖아요. 그래서 F의 upper integral 플러스 2분의 엡실론보다 작아지는 이 partition P1이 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G에 대해서도 이 upper integral 플러스 2분의 엡실론보다 작아지는 어떤 upper sum이 되는 partition P2가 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partition P1과 P2가 있다. 이건 이제 theorem 6.1.7의 증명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내용은 다시 한번 사실 반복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활용했던 theorem 1.4.4 이걸 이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알파가 infimum A이면 임의의 양수에 대해서 어떤 x가 존재하는데 알파와 알파 더하기 임의의 양수 사이에 x가 존재한다. 네, 이건 우리가 지금 두 번째 쓰는 건데 또 나중에 아마 쓸 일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처럼 두 개 partition이 있으니까 그 두 개의 합집합을 생각을 해보면 이 합집합 Q라는 것은 P1과 P2의 각각의 모두 다 refinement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lemma 6.1.3에서는 refinement를 해보면 upper sum은 더 작아진다고 했으니까 Q가 P1의 refinement니까 이런 부등호가 성립하죠. Q에 대한 upper sum이 더 작거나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Q에 대한 upper sum이 이 P1이나 P2의 upper sum보다 더 작거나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그 증명했던 A번식과 방금 얘기했던 lemma 6.1.3을 합쳐보면 우리가 설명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보이고자 하는 것이 이 부등식이니까 이 왼쪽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F 더하기 G의 upper integral은 이건 정의죠. F 더하기 G의 임의의 partition P에 대해서 upper sum을 계산한 다음에 이 infimum을 취한다는 것이죠. 이건 이제 정의예요. 그런데 왼쪽은 모든 partition에 대해서 infimum인데 특별한 partition Q에 대해서 upper sum을 취해 보면 이 값이 더 크거나 같습니다. 물론 이 Q는 조금 전에 P1과 P2의 합집합을 한 그 Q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아까 우리 A번에서 upper sum 같은 경우는 요걸 이제 쪼개보면 upper sum은 더 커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F에 대한 upper sum과 G에 대한 upper sum으로 이렇게 쪼개지면 값이 더 크거나 같아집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lemma 6.1.3에 따르면 이 Q가 P1에 대한 refinement니까 이 값이 이 값보다 더 작거나 같다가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Q가 이 P2에 대한 refinement니까 이 값이 이 값보다 더 작거나 같아진다가 됩니다. 네, 아까 여기는 이제 P2는 F가 아니라 G의 partition이니까 이건 이제 G로 이렇게 바꾸는 것이 맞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G로 이렇게 바꿔보죠. 그런데 이 값과 이 값에 대해서는 아까 우리가 이 스타에서 이 식을 얻어놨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요 두 개 더한 값이 더 커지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F의 upper integral 플러스 G의 upper integral에 오른쪽에 그냥 엡실론이 나오도록 아까 우리가 2분의 엡실론이라고 쓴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엡실론이 되기 때문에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f 더하기 g의 upper integral은 f의 upper integral 플러스 g의 upper integral 플러스 이 양수 엡실론보다 작다라는 것을 얻었고요. 그래서 뭐 항상 그랬듯이 임의의 양수 엡실론을 빼버리면 여기 이제 등호가 붙는 거죠. 그래서 f 더하기 g의 upper integral이 f의 upper integral 플러스 g의 upper integral보다 작거나 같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A번, C번 증명해봤는데요. 네, B번을 증명한 다음에 D번도 거의 비슷하게 뭐 증명할 수 있으니까 복습하면서 부등호를 한번 거꾸로 쓰면서 한번 직접 써보면 훨씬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일 처음에 설명했던 lemma 6.2.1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두 함수 f, g가 있는데요. 모두 다 integrable function입니다. 그리고 지금 A번은 뭐 나오지는 않습니다만 B번에서 나오는데 C를 그냥 실수라고 하겠습니다. 상수입니다. 이때 결론은 이 두 개의 integrable function을 더했을 때, 즉 f 더하기 g는 integrable이 된다. 그리고 f 더하기 g의 integral 값은 f의 integral 플러스 g의 integral 값과 같다. 이건 우리가 고등학교 때 미적분학 때부터 이미 활용했던 식입니다. 근데 그때는 f와 g가 연속함수일 때만 이걸 정의를 했는데요. 사실은 integrable function 조건만 있어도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f가 integrable일 때 상수를 곱한 거 역시 항상 integrable이 되고 c 곱하기 f의 integral 값은 상수가 앞으로 나올 수 있다. 물론 미적분학 시간에 이미 활용했던 식이고요. 두 integrable function의 곱 역시 integrable이 된다. 하지만 곱셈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렵죠. 네, 곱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로 쪼개지지는 않습니다. 다만 두 함수의 곱이 integrable임을 우리가 쉽게 여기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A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정이 F, G 모두 다 integrable function이거든요. 그러면 그 정의 때문에 F의 upper integral과 F의 lower integral이 그냥 F의 integral과 같다. 그리고 G 역시 G의 upper integral, G의 lower integral이 G의 integral과 같다. 일단 이 사실을 하나 가지고 있고요.
아까 우리가 lemma 6.2.0에서 여러 가지를 증명을 했었는데 C번, D번을 다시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FG가 integrable이라는 조건이 없이 그냥 bounded이기만 하면 항상 성립하는 식이에요. 그래서 upper integral은 쪼개면 더 커지고 lower integral은 쪼개면 더 작아진다. 이걸 기억하고 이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일단 f 더하기 g의 upper integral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쪼개면 아까 그 C번에서 이 값이 더 커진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f의 upper integral 플러스 g의 upper integral이 이 값이 더 크거나 같습니다. 그런데 f와 g가 integrable이니까 이것을 lower integral로 바꿔도 이 값은 똑같아요. 그런데 lower integral 같은 경우는 두 개 더한 것과 이렇게 쪼갠 거 비교를 해보면 이쪽 값이 더 크거나 같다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얻은 게 f 더하기 g의 upper integral이 f 더하기 g의 lower integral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얻었는데 여러 번 활용했지만 정리 6.1.4에서는 사실은 이 값이 이 값보다 더 크거나 같다. 그런데 반대 부등식도 성립하니까 이 두 개가 다 같다는 거죠. 즉 f 더하기 g가 integrable이다. 이 사실을 일단 얻을 수 있고요. F 더하기 g의 integral 값은 어떻게 되냐면 사실은 integrable이면 요 값과 요 값이 이제 같아야 되니까 요 가운데 값이 다 같은 값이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값이 같기 때문에 요 값은 이 가운데 값들과 같을 수밖에 없는데 이 가운데 값은 사실은 f와 g가 integrable이니까 요 바를 뗀 값과 똑같은 거죠. 그래서 요것도 이게 똑같고 여기도 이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f 더하기 g의 integral 값은 f의 integral 플러스 g의 integral 값과 같다. 이 결론까지 동시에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네, B번 증명해 보려고 하는데요. integrable function 앞에 상수를 곱해도 여전히 integrable이 되고 이 c 곱하기 f의 integral 값은 상수가 앞으로 나올 수 있다. 이 사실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c가 0인 건 뭐 trivial 하고요. C가 0보다 큰 경우, 작은 경우를 나눠야 되는데 지금 c가 0보다 큰 것만 해보겠습니다. 이 증명을 바탕으로 c가 0보다 작은 것은 한번 복습할 때 한번 직접 써보기 바랍니다. 자, 뭘 보이려고 하느냐면요. 이 상수 c, 양수를 곱한 cf라는 함수의 supremum과 f의 supremum 곱하기 c가 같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리 어렵지 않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 이건 이제 반드시 꼭 직접 체크를 해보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사실로부터 c 곱하기 f 펑션의 upper sum을 계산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 정의가 CF의 supremum에 델타 xi를 곱해서 이렇게 시그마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요 값과 요 값이 같다고 했으니까 이거 대신에 대입을 해보면 이게 상수니까 C는 앞으로 나오고 MIF가 돼서요. 이 뒤에 있는 것은 원래 뭡니까? 우리가 기존에 이제 정의했던 partition P의 이 F에서의 upper sum이 됩니다. 그래서 임의의 partition P에 대해서 CF의 upper sum과 F의 upper sum 곱하기 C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양쪽에 똑같이 infimum을 취해주면 왼쪽은 C 곱하기 F의 upper integral이 되고요. 이 오른쪽은 F의 upper integral에 C를 곱한 값이 되겠습니다. 비슷하게 CF의 lower integral과 이 F의 lower integral 곱하기 C가 같다는 것도 보일 수 있고요.
그래서 f가 integrable이라는 사실을 이용해 보면 다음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C 곱하기 f의 upper integral은 f의 upper integral 곱하기 c가 되는데 f가 integrable이니까 이 녀석, 이 upper integral을 lower integral로 바꿀 수 있고요. 조금 전에 lower integral의 경우는 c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c 곱하기 f의 upper integral과 c 곱하기 f의 lower integral이 아예 같은 값이 되니까 CF가 integrable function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고 비슷하게 양쪽 값이 같으니까 이 가운데 값과 같죠. 그래서 c 곱하기 f의 integral 값은 f의 integral 값 곱하기 c와 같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 C번 증명은 뭐 간단한데요. 두 integrable function의 곱 역시 integrable이 된다. 이거 합성이 아니라 두 함수의 곱입니다. 자, 곱 같은 경우는 어떻게 표현하느냐면요. 사실 여러분들이 선형대수 같은 걸 공부할 때 두 행렬의 곱이다 그러면 아마 이런 형태로 뭐 많이 계산하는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인데요. F 곱하기 G는 F 더하기 G를 해서 제곱하고 F 빼기 G를 제곱해서 빼버리면 여기가 아마 4FG가 돼서 4분의 1을 곱하면 FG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무슨 장점이 있느냐면 지금 가정이 F와 G가 integrable인데 조금 전에 증명한 A번과 B번에 따르면 F 더하기 G도 integrable이고요. B번에서 이제 상수 값을 곱해도 integrable이니까 G가 integrable이라는 사실에서 마이너스 G가 integrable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얻을 수 있고요. 그런데 지금 가정이 F도 integrable이고 그러면 마이너스 G도 integrable이니까 이거 두 개 더한 F 빼기 G 역시 integrable이다. 여기까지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르벡 정리에 따르면 그 integrable function 앞에 continuous function을 합성해도 integrable이 된다. 그 사실을 이용을 할 수 있잖아요. 즉 어떤 함수가 integrable이면 제곱한 것도 항상 integrable이라고 우리가 corollary 6.1.10에서 설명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f 더하기 g, f 빼기 g가 integrable이니까 제곱한 거 역시 각각 모두 다 integrable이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integrable, 요것도 integrable, 여전히 빼도 integrable, 상수곱 해도 integrable이니까 조금 전에 공부했던 A번, B번 성질을 이용을 해보면 f 곱하기 g가 integrable이다. 이 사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그 강의한 것 중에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이 어찌 보면 여기에 이제 C번 증명할 때 이 infimum 또는 뭐 supremum 이런 성질을 활용하는 거죠. 정리 1.4.4입니다. 그래서 지지난 강의 때도 나왔고 오늘도 나왔는데요. 이게 우리가 6장 공부할 때 몇 번 더 나올 거니까 이 supremum, infimum 이 그림을 활용하는 방법을 잘 복습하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